네, 안녕하세요, 후왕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열심히 모은 다이아몬드랑 뽑기권으로 아주 소박한 뽑기를 해볼 겁니다. 먼저 뽑기권으로부터 할게요. 일단은 빛나는 것부터 할게요. 여기 전설과 전설 펫이 있습니다. 이런 건 기대도 안 합니다. 이런 거 기대 안 해요. 어차피 이런 데서는 전설이 안 나오기 때문에 굳이 기대할 필요는 없어요. 봐봐요, 에픽도 안 나오잖아요. 진짜 에픽 하나도 안 나오는 건 아닌데? 와, 이건 좀 심했어요. 자, 이 전설 두 개는 나중에 뽑고, 여기 확률업 소집 이벤트에서 이거를 두 번 뽑을게요. 제발! 전설! 아, 풋사가마 쿠키가 나왔네요. 자, 이것도 기대 안 하고 그냥 하겠습니다. 어차피 이런 데서도 전설이 안 나올 거기 때문에. 와, 진짜 안 나오네요. 이게 여기서 전설이! 아, 에일리언 도너. 마지막에서 전설이 안 나오네요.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서는 전설이 나와야 돼요. 제발 한번 해보기. 와, 안 나왔네요. 여기서는 뭐 뽑기 안 하기 때문에 봐세요. 희귀만 나오죠? 마지막에도 희귀가 그냥 딱 나오죠? 역시. 자, 그럼 이제 대망의 전설 펫과 전설 유닛을 뽑아보도록 할게요. 전설 펫부터 제발 좋은 거! 제발. 오, 좋아요. 천하통일 대추맛 쿠키의 펫 팔팔 끝난 타, 찻잔입니다. 여기서 또 천하통일 대추맛 쿠키가 나온다면 제발 뭐가 나올까요? 과연? 아, 어, 와, 너무 조, 좋은 쿠키다. 너, 너무 좋은 거인걸? 흰 떡토키, 달토끼맛 쿠키. 예. 왜 이렇게 전설을 뽑아도 코스튬이 높은 것만 뽑힐까요? 그래도 전설이니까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전설 두 개 다 코스튬이 칠이나 돼요. 만화가 칠이나 들어요. 어, 그래도 한 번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전 모드에서 써보죠.